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또 우리의 마음의 밭이 옥토와 같아서 주님의 말씀을 받아 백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몇 년 전에 기사를 본 내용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미국에 수출한 국산의 아반떼가 엘란트라 모델로 이제 출시가 되는데 그 차가 100만 마일을 탔다라는 기사였습니다. 미국은 마일로 많이 이제 거리를 계산하는데 100만 마일은 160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계기판을 보면 999만 9,999 마일로 표시가 돼서 더 이상 숫자가 오르지 않습니다. 이 차의 주인은 배달 일을 하면서 5년 동안 160만 킬로를 달린 겁니다. 우리는 보통 차를 20만, 30만 정도 타도 많이 탔다 하는데 이렇게 160만 킬로미터나 탈 정도로 우리 국산 차가 참으로 많이 발전되었다라는 생각과 함께 운전을 얼마나 잘하고 또 꼼꼼하게 차를 잘 관리했으면 이렇게 긴 거리를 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 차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또 관리를 잘할 때에 그 차의 성능을 끝까지 끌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요즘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데 요즘 나오는 최신 기종들은 AI라는 기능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화하고 문자 보내고 사진 찍는 것 외에도 정말 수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그것을 활용하는 사람, 100분 활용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저도 기계를 나름 잘 다루고 또 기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이 새로운 기능들을 또 배워야 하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느껴서 결국 이 기계를 잘 사용하지 않게 되는, 그 기능을 다 활용하지 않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떤 것도 제대로 알고 어떤 것도 제대로 알고 그것을 다 알아야 그 가치에 대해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듯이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할 것은 하나님을 무슨 도구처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참으로 바르게 알 때에 그 하나님에 대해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되고 또 그 은혜의 깊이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그저 우리의 기도에 응답만 해주시는 분, 우리 삶에 작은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 여길 때가 있지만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바로 알 때에 정말 그것보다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런 새로운 모습들, 그동안 선생으로 알고 있었던 그 예수님이 정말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새롭게 깨닫게 되는 그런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에 대한 말씀들을 하십니다. 씨 뿌리는 비유, 또 등불에 대한 비유, 또 스스로 자라나는 씨에 대한 비유, 또 겨자씨에 대한 비유, 이런 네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다 보니까 어느 날 해가 져서 날이 저물었습니다. 보통 밤에는 바다를 잘 건너지 않는데 주님께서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지도를 하나 보시면 지금 예수님이 계신 곳은 가버나움입니다. 이 북쪽 끝에 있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고자 하시는 그곳은 마가복음 5장 1절에 보면 거라사 지방으로 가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남동쪽으로 호수를 가로질러 가자라는 겁니다. 제자들은 밤이었고 좀 불안했지만 그래도 주님께서 가자 하시니 순종하여 배를 몰고 갑니다. 큰 풍랑을 만난 거죠. 그때 힘을 다하여 좌초될 뻔했지만 결국 예수님을 깨웠고 예수님께서 바람을 꾸짖으셔서 바람을 잠잠케 하시니 곧 잠잠해지는 그런 광경을 목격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보고 난 뒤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 41절에 보시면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공동 번역에 보면 도대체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까지 복종한단 말인가 라고 하면서 크게 놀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제자들이 바라본 예수님은 그저 말씀을 좀 특별하게 잘하시는 분, 지혜가 다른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보다 뛰어나신 분, 그리고 능력도 조금 있으셔서 병자들을 고치시는 분 정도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깨울 때도 선생님이라는 호칭으로 부르면서 예수님을 깨우게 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신 일들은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풍랑을 잔잔케 하신 것, 이것은 그 병자를 고치는 것보다 더 큰 차원의 기적입니다. 유대인들의 신앙 안에서는 자연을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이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주술사나 점술가들, 그들도 어떤 주술을 통해서 병을 낫게 하는 그런 일들이 가끔씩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연을 다스릴 수 있는 분은 어떤 사람도 어떤 주술사도 할 수 없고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고 믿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본 이제 구약 성경을 보면 창세기 1장 6절 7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물과 물로 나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요나 이야기도 잘 알고 계시죠. 요나가 예수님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고 다시스로 가게 됩니다. 그때 큰 풍랑을 만나게 되죠. 사람들이 당황할 때 요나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나서 1장 12절에 보시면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불순종해서 결국 이 큰 폭풍을 만났다. 이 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자 진짜 그 풍랑이 멈추게 되는 것을 보고서 아, 이게 정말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풍랑이다 라는 것을 보고 그 사람들이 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자연세계를 다스릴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든 명령 앞에 모든 피조물들은 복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것은 제자들이 풍랑을 만난 그 위기에서 구해주신 사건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신성을 나타내는 사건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제자들이 자신이 따르던 분이 그저 선생이요 지혜롭고 능력이 조금 있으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신 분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선생으로 여기면서 따르는 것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여기면서 따르는 것은 천차만별입니다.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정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믿고 따를 때에 그 사람의 신앙의 모습이 달라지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에 있어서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저 저러한 신이 아니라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자연을 다스리실 수 있는 위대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섬기고 있기에 우리는 어떤 풍랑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우리 삶 속에서 그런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깨닫게 되는 과정 속에 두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풍랑을 만난 것이고 두 번째로는 주님을 깨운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인생의 풍랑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 풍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통로가 된다라는 겁니다. 강화도에 가시면 강화 함상공원에 마산함이라는 전투함이 있습니다. 이 마산함은 1985년에 진수되어서 2019년까지 작전을 수행하다가 이제 은퇴 퇴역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35년 동안 5대양을 가르면서 우리나라를 지킨 대표적인 전투함입니다.
이 퇴역한 함선을 부두에 딱 세워놓고 이제 이것이 더 이상 그 역할을 할 수가 없으니까 관광으로 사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게 되면 배 안에서 숙소나 식당이나 조종석까지 관람할 수가 있고 이 장비를 직접 만지면서 체험할 수 있도록 개방해 놓았습니다. 우리 일반인들이 국가에 헌신한 이런 장비를 체험할 수 있다는 점에는 큰 의미가 있지만 사실 전투함으로서의 역할은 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더 이상 바다를 거닐 수 없고 또 어떤 전투를 치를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더 이상 파도를 만나지 않아도 되고 또 적군으로부터 피해를 받지 않고 함몰되지 않을 수 있는 안전한 상태가 되었다 할 수 있지만 이것을 우리는 전투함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반대로 아직 운행 중인 현역 전투함들은 풍랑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상대의 전투함이나 또 여러 전투기로부터 위협을 받습니다. 강한 파도를 가르고 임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풍랑을 경험하고 또 그 어려움 속에 위험 속에 있다는 것은 실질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전투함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풍랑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잔잔한 삶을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크고 작은 풍랑들을 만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도 그 풍랑을 만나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 풍랑을 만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36절과 37절을 보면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건너가자 했을 때 그때 다른 배들도 함께 있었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에는 정박해 있는 배들이 많이 있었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탄 배가 출항하니까 보고 있었던 사람들도 함께 출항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 이들이 앞으로 닥칠 그 풍랑을 예상하고 있었다면 배를 띄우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님 오늘 밤은 위험하니까 내일 아침이 되어서 출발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평생 배를 타고 고기를 잡으며 풍랑을 맞았던 이 어부들도 이번 광풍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광풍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큰 광풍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우리의 예상과 계획을 뛰어넘고 우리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또한 통제할 수 없는 그런 광풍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큰 광풍이라고 했는데 이 크다라는 말을 헬라어로 보면 메가스입니다. 우리 흔히 메가톤이라는 말을 하는데 이 메가톤급, 그러니까 매우 크고 강력하여 광대한 만큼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또 광풍이라는 말은 비바람을 동반한 회오리 바람을 의미합니다. 즉 메가톤급 태풍이 몰아친 상황과 같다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큰 풍랑을 누구도 원하지 않지만 인간의 실존 가운데 누구나 닥칠 수 있는 현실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을 믿고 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도중에도 이러한 문제들이 수시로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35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말씀하십니다. 근데 건너가서 좀 쉬자, 좀 놀자, 좀 안식을 취하자 이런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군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실 마음으로 그곳에 가자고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치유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러 가는데 그때의 큰 풍랑과 광풍을 만났다라는 겁니다. 즉 사명을 따라 가는 길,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려 할 때, 믿음대로 살려고 할 때 경제적인 풍랑이 찾아오고 건강의 풍랑이 찾아오고 삶의 어려움들이 계속해서 찾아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들은 하나님이 세운 교회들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 세운 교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데 우리에게 왜 하나님께서 풍랑을 주실 수 있을까? 주시는 것일까? 라는 질문이 들 때에 오늘 본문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주는 것입니다. 풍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이 풍랑을 이기게 하시는 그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풍랑에 만날 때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깊이 알게 됩니다. 그렇게 주님을 찾을 때에 주님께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외치시면서 우리의 삶을 잔잔케 하시는 그것을 경험하고 체험하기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때로는 큰 광풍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의 인생에 어떤 풍랑을 만나고 계십니까? 건강의 풍랑을 만나고 계십니까? 경제적 위기의 풍랑을 만나고 계십니까? 아니면 신앙의 또 회의감과 또 어려움의 풍랑을 만나고 계십니까? 가정의 어려움의 풍랑을 만나고 계십니까? 그 풍랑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풍랑이 찾아올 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때가 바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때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더 의지하시고 주님을 바라보아서 이 광풍을 능히 이기며 살아가는 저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풍랑을 잠잠케 해주실 것을 우리가 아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다리면 되는가 했을 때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제자들이 어떻게 그 풍랑을 이기게 되는지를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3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제자들이 큰 광풍을 만날 때에 주무시고 계시는 주님을 깨웠습니다. 즉 광풍을 만날 때 우리는 주님을 깨워야 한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깨운다는 말을 다른 말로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피곤하셔서 주무셨습니다. 근데 그 주무시는데 어떤 학자들은 실제로 주무셨는지 아니면 이 제자들이 깨울 때까지 그냥 주무시는 척 했는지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배가 그렇게 흔들리고 물이 그렇게 차오르는데 예수님이 편히 주무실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예수님이 진짜로 주무셨는지 주무시지 않으셨는지의 여부가 아니라 제자들이 주님을 깨웠고 주님을 깨울 때에야 결국 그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풍랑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풍랑을 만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을 깨우는 것, 이 바람을 잠잠케 하실 분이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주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 기도하라는 말씀, 그와 유사한 말씀이 300에서 350회 정도 반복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기도하라 말씀하고 있고 구하라 말씀하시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간구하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한두 번도 아니라 수백 번씩 기도하라, 간구하라, 나를 찾으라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찾을 때에 응답하시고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부르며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리라. 의인이 부르짖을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신다 말씀하신 것을 실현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말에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했던 말도 때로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반드시 책임을 지시고 결코 빈말을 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이유는 내가 그 기도를 듣겠다, 그리고 내가 응답해 주겠다 라고 말씀하시기 위함입니다. 근데 우리의 삶에 풍랑을 만날 때에 먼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기보다는 자신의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의 제자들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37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말씀합니다. 물이 이미 배에 가득 차 침몰 직전입니다. 죽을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우리가 죽게 되었다, 이제 비로소 그때가 돼서야 주님을 찾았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 제자들이 아직은 좀 괜찮다, 풍랑을 만났던 그 초기에 주님을 찾았더라면, 주님을 깨웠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이 제자들은 죽기 직전에서야 주님을 찾았다라는 겁니다.
피부과에서 유명한 이 함익병 원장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이제 방송에서 많이 나와서 이 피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여러 몸의 건강에 대해서도 많은 강연들을 하는데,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보통 감기나 눈에 띄는 질병을 겪게 되면 사람들은 즉시로 병원을 찾아간다는 겁니다. 팔이 부러지거나 어떤 질병을 당했을 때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고 그것에 대해 치료를 받는데, 이 피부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면 대부분 사람들이 병원을 바로 찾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을 먼저 찾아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굴에 뭐가 나는데 이것이 왜 나는 걸까? 인터넷을 찾아보고 어디 피부에 좋다는 비싼 화장품을 사고, 또 그걸로도 안 되면 피부샵에 가서 시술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도 해결되지 않으면 결국 이제 피부과를 찾아오게 되는데, 왜 이렇게 늦게 찾아오냐는 겁니다. 그냥 바로 조그만 이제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면 이 병원의 피부과에 찾아오면 적절한 처방을 하고 이 건강보험료가 되는 그런 약을 써가지고 적은 비용에 금세 치료를 받을 수 있는데, 늘 제일 늦게 찾아오는 게 바로 피부과다라는 말을 하면서 이렇게 안타깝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께 즉시로 찾아가지 않고 그것이 다 곪고 계속 우리의 수단을 다 활용해서 그래도 안 되면 주님을 찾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제자들은 큰 풍랑 속에서 필사적으로 배가 침몰되지 않도록 배를 붙잡고 있고 노를 젓고 또 밧줄을 꽉 쥐어 매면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온 몸에 바닷물, 차가운 그 바닷물이 다 젖어서 손과 발의 감각을 잃어가고 또 차가운 바람이 불어서 또 정신을 또 마음을 또 몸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희망이 점점 사라지고 있고 절망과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스스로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되었다 생각하는 순간 그때서야 주님을 부르게 됩니다. 그때서라도 주님을 찾은 것은 정말 잘한 선택이지만 그 전에 얼마나 큰 고생을 했습니까? 그 고생을 하기 전에 주님을 먼저 찾았더라면 이렇게까지 힘들게 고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삶의 풍랑이 찾아올 때, 아직 바다가 좀 잔잔하다 생각될 때에 우리 스스로 항해할 수 있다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작은 풍랑이라도 어떤 조짐이라도, 아니 우리의 삶에 풍랑이 아직 찾아오지 않을 때라도 주님을 깨우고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큰 문제 앞에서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주님을 찾는 것 너무나도 귀한 일이지만 더 좋은 것은 풍랑이 일기 전에 아직 평탄할 때에 언제나 주님을 깨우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어떤 풍랑이 찾아와도 그 풍랑 속에서 능히 풍랑을 이겨낼 수 있고 또 우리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우리는 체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제자들이 바다를 항해할 때 큰 광풍을 만난 사건은 단순히 육신의 어려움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바다를 생각할 때 이 악의 세력, 이 사탄의 세력과 연결하여 보았습니다. 실제로 다니엘서 7장에 보면 바다에서 짐승들이 나오는데 그 짐승은 바벨론, 또 앗수르, 또 페르시아 이런 유대인들을 핍박하는 이런 세력들을 상징합니다. 그런 악의 세력들이 거하는 곳이 바다라는 겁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서도 바다에서 짐승들이 나오는데 이 짐승은 악의 세력, 사탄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그 당시 기독교인을 핍박했던 로마 황제를 의미합니다. 그런 짐승들이 거했던 곳이 바로 바다를 표시합니다. 바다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육체적인 문제나 어려움들이, 그런 육체적인 풍랑이 없을지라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삶에, 늘 주님을 바라보는 그 삶에는 우리의 영적인 풍랑과 파도 속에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늘 우리의 은혜를 빼앗아 가려고 하고 우리의 믿음 가운데 낙심을 하게 하고 또 큰 풍랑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영적 어려움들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몰려온다라는 겁니다. 미국의 로스 램지 목사님이 지은 렘브란트는 바람 속에 있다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바다가 잠잠하면 대부분 안전하다고 여긴다. 그럴 때 우리는 바다를 잘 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단지 잠잠한 바다를 아는 것이다. 배가 흔들리지 않고 해가 쨍쨍하고 식량이 충분할 때에 바다를 아는 것이다. 하지만 바다 깊은 곳에서 소용돌이가 치고 하늘에서 비바람을 만들어낼 구름이 모여들고 있음을 미처 알아차리지 못한다. 풍랑이 닥치고 나서야 우리는 바다를 전혀 모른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라는 글이 있습니다. 즉 우리의 삶에 큰 육체적인 풍랑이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늘 영적인 어려움과 풍랑 속에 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아무리 잔잔한 바다와 같다 할지라도 우리는 영적으로 늘 광풍 속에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을 늘 바라보고 하나님을 깨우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주님은 지금도 오늘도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광풍아 잠잠하라, 고요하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바람은 그치고 잔잔해지고 지금까지 누리지 못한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를 따라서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광풍아 광풍아 잠잠하라, 고요하라. 아멘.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인생의 항해길에, 믿음의 길에 찾아오는 큰 광풍이 주님께서 광풍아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마음이 늘 고요하고 늘 주님의 풍성한 은혜 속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큰 풍랑으로 우리가 자초되기 전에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 많으시고 위대하신 주님을 늘 주님을 찾으면서 언제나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어떤 풍랑이 와도 능히 그 풍랑을 이겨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큰 광풍 속에서도 주님을 깨우고 도움을 구하며 늘 하나님 속에 나아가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 애쓸 때에도 늘 기다려주시고 응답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아직 평안할 때도 힘들고 절망스러운 순간에도 늘 주님을 찾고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광풍이 몰아치고 두려움이 마음을 압박할 때도 주님의 능력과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저희의 삶 속에 평안과 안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풍랑을 잠잠케 하시며 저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모든 영적 방해와 시험 속에서도 주님과 늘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